허수 필터링이 적용된 합격 예측 리포트에서는 여러분들의 최대 관심사인 합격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으며 합격 가능성은 다섯 단계의 합격 가능성과 열 단계의 합격 예상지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합격 예상지수는 지원한 모집 단위에 합격할 가능성이며 안정권의 합격 확률은 팔십 퍼센트 이상, 적정권의 합격 확률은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추정하여 설계되었어요. 이를 참고하여 위험, 상향권 지원에는 신중한 판단을 권하며 분석 대상자 및 합격 예상지수는 업데이트 시점마다 변동될 수 있으므로 지속적으로 리포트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의 합격 예상지수를 확인했다면 실제 지원 예상자들의 성적 분포에서 나의 위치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순위별로 실지원 예상자의 성적 분포를 한눈에 보실 수 있는데요. 파란색 구간은 최초 합격권, 노란색 구간은 추합 가능권을 의미해요. 따라서 그래프 내 나의 위치가 추합권 영역을 벗어나 있다면 지원을 다시 한번 검토해 보아야 합니다. 더하여 내가 설정한 목표 대학의 전체 목표 등록자 기준 성적 분포 및 나의 위치를 확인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지원을 희망하는 모집 단위라면 목표 대학 설정 후 해당 콘텐츠를 적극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만 목표 대학의 경우 모의 지원 과정에서 전략을 변경하면서 완성하는 게 정상이기 때문에 원서 접수 전까지는 계속해서 변동이 있어요. 따라서 목표를 설정한 모집 단위일지라도 실제 지원이 유력하다고 판단되지 않을 수 있고 목표 설정이 되어 있지 않더라도 관심도에 따라 지원이 유력하다고 판단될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